벌써 육 년이 다 되어 가네요. 그동안 많은 돈을 쏟아붓기도 했고 주식판에서 잃은 것은 단순히 금전만이 아니었습니다. 잃어버린 세월의 조각들과 세상과의 단절이 가져온 공백을 생각하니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작은 모니터 앞에서 넓은 세상을 호령하려던 섣부른 모험이 이제는 세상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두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민족 최대 명절 설날입니다. 아무 죄 없는 아이들은 아빠가 가져다줄 세뱃돈을 고대하며 마냥 기대에 부풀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무게와 고통이 너무 크다 보니 무엇을 채워줘야 할지, 정말로 무엇이라도 채워줄 수 있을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삶이 힘들고 고통스럽다면 이제 그 막을 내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내가 짊어져야 할 것이 나 혼자가 아니기에 가슴은 더욱 아립니다. 왠지 오늘은 세상에 혼자 내동댕이 쳐진 기분입니다. 비록 승부에 졌더라도 그 패자의 뒷모습은 한없이 안쓰럽고 안타깝습니다. 나름대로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다시 시작할 기회를 얻는 뒷모습이라 생각하면 개인적으로 멋스럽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패자였음을 깨끗이 승복하고 돌아서는 모습이 너무 초라해 보입니다. 바깥 공기가 많이 차갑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너무나 막막합니다. 눈물이 나려 하고 가슴이 아픕니다. 불이 나면 재라도 남는 것이 인지상정인데 이렇게 철저하게 유린당하고 마지막 희망마저 짓밟힌 채 떠나려니 억울하고 제 자신이 어리석어 보입니다. 고생하시는 여러분께 마지막이라도 용기를 드리고 싶었지만 오늘은 그런 사치스러운 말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부디 대박의 꿈을 이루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